안녕하세요. 오늘은 왜 왔냐면 네임밴이 점점 털리고 있어. 살려줘. 아니, 난 당연히 알고리즘이 많이 노출 안 시키겠지? 한 구독자 10명만 더 모아야지. 이런 마음으로 이벤트를 연 건데. 어쨌든 약속은 약속이니 정확히 5일 뒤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. 구독자가 현재로 따지면 25분의 2 기준 68명 늘었으니 댓글 적어주신 68분께 바나나가 로켓 배송하는 거죠. 이건 예시일 뿐 구독자가 더 늘면 드리는 바나나도 더 많아짐. 제발 500명이 2주 넘어서 달성하길. 혹시 저번 이벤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오른쪽 위 클릭. 많은 참여 안 바라면서 가볼게요.